어우, 너무 더운데요?
날씨 좋네. 광고주를 떨어뜨리려면 뭐가 제일 중요한 것 같아?
일단 뭐 성취를 좀 시켜야죠. 싼마이 안 나오고.
난 그렇게 생각해. JD가 제일 중요하다.
뭔데요?
접대. 술 먹이고 분위기를 조금 이렇게 말랑말랑하게 만든 다음에 노란 술 먹이고 마지막에 옆에 딱 피니시.
열과 성을 다해서 두 번 해드려. 1팀장 임우일의 광고는 접대다.
근데 이걸 배웠으면 좋겠어. 나한테는. 이걸로 내가 여기까지 올라온 거야.
뭐 형 어디 높이 계세요?
Everybody was kung fu fighting.
아직도 왜 안 와? 아 됐어, 내가 할게.
나는 근데 진짜 거짓말 안 치고 저렇게 기다려가면서 뭐 먹을 수 없을 것 같아요. 웨이팅하면서.
얼마나 맛있겠어 저희가. 저런 게 어떻게 보면 맛의 승리라기보다는 광고, 마케팅의 승리라고 보는 거지.
그죠? 저 사람들도 지금 다 접대를 받은 거예요? 뭐예요? JD가 간 건가?
인스타 올려주면은 음료수를 뭐 서비스로 준다든가 이런 거 자체가 다 어떻게 보면은 JD인 거야.
다 JD네.
그런 모든 행동들이 꼭 술 마시고 막 이런 게 JD가 아니라 저런 것들이 다 나는 JD라고 생각을 해.
이 강남의 모든 건 다 JD다.
아니 온 세상은 그걸로 돌아가는 거야. 정치판도 마찬가지고 난 그렇게 생각을 해.
왜 안 받아? 아 짜증나네 아침부터. 뭐야 이게.
팀장님, 국장님 화 많이 났어.
그렇지. 왜?
안 오신다고.
나는 더 화났다고.
자리를 너무 여기 안 나와도 되냐고 하는데요, 이제는.
나는 더 화났다고. 그래?
네. 날씨 좋다.
어디 갔다 왔어요?
국장님 나오셨습니까?
어디 갔다 왔어?
담배 피자 그래가지고 잠깐 옥상 갔다 왔어요.
이 팀
이래야 될 거 아니야.
가지 말랬잖아요.
고민 상담 해준다고 올라왔어. 네.
자료 가지고 다 들어오세요 제 방으로. 아, 일단 이번 뭐예요 형?
아, 의자가 없어가지고.
일단
<laughs> 의자가 왜 이러지?
높은 거 없어요?
근데 의자가 두 개밖에 없어가지고.
일합시다.
네.
네.
우리가 지금 광고를 제작해야 될 게 레깅스예요.
좋습니다.
너무 쌍마이로 가면 안 돼 이건. 좀 있어 보이게 해야 돼.
네.
승원아, 이 팀장.
네.
네.
1팀장님이랑 2팀장님 잠깐만 얘기 좀 더 해요.
아, 네.
네.
시장 조사가 좀 이루어져야 되는데 어디서 많이 입지?
필라테스가 그래도 요즘 좀 젊지 않아요? 유행도 하고.
아, 필라테스.
우리는 부딪혀야 돼. 가서 현장에서 보고 움직여야 돼요. 그러니까
뭐 필라테스랑 요가 뭐 헬스장도 괜찮고 실제로 이제 얼마나 또 많이 입는지를 또 알아보고 얼마나 이쁜 레깅스가 있는지 또 알아봐야 될 것 같아가지고.
네.
뭐 한강?
아니요, 여기 그 논현동에 김 실장이라고 있는데
뭐 하는데?
레깅스 입는 곳이요. 우리는 시장 조사하러 가는 거니까 가장 이쁜 레깅스가 가장 많은 곳이 나는 그곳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법인카드 한도가 많이 나왔던데 시장 조사 차원에서.
저는 가면 가요.
몇 시일 건데?
시스템이 뭐 어떻게?
일단은 이제 복장은 레깅스 종류별로 양주 3병 들어오고,
양주 한 병 서비스 처리해가지고 마쳤습니다.
아이, 뭔 소리야, 안 돼.
이제 레깅스가 안 되면은 옆에 셔츠.
그러면 안 돼요.
저 지인 중에 필라테스 하는 원장이 있어서 네, 장소는 제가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
아, 진짜로? 몇 살인데?
그 중요한.
아, 예.
알겠어요. 가보는 걸로 하고 저희 미팅 준비합시다.
네.
먼저 잠깐 이 팀장 나가, 먼저 나가 있어.
JD?
아니, 잠깐만, 할 일이 있어가지고.
Everybody was kung fu fighting.
자, 이거 하나 드십시오. 아르기닌. 이제 일단은 전화 한 통 넣어놓겠습니다. 혹시 모르니까. 네, 김 실장한테.
그래, 세팅해 놓을게.
네, 열심히 하겠습니다.
They fought with expert timing. There were funky Chinamen from funky Chinatown. They were chopping them up. They were chopping them down.